좋아요. 방패는 필요 없는데. 음, 도적 처형? 황제의 의지. 제국군 갑옷. 최대 생명력 주네요. 펠빈의 호, 호의. 도박꾼. 음, 신규를 가져가 볼게요. 신규, 신규. 쌍칼 하나만 더. 바람의 희귀. 복수의 자매들. 쌍칼 위주로 한번. 어, 최대 생명력 가져가야겠죠? 최대 생명력 가져가고 치료할 수 있고. 산적의 칼. 금화식량 가져갈까요? 가봅시다. 최대 생명력을 백삼십 이상 만들면 될 것 같아요.
For many, the card of death represents change rather than mortality. For you, you see.
그 외에 딴 건 뭔가 조건이 있을 수도 있겠죠? 데스. 리퍼가 이제 사신이란 뜻인데.
Do you hear them approaching?
어, 마법사를 체포하고 북쪽에서 습격대 지도자를 쓰러뜨린 분 맞죠?
The whisper upon the winds. Dark forces ride forth to stop you.
맞죠, 맞죠. 나쁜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었어요. 빵 좀 주시면 내가 들은 비밀 알려줄게요. 비밀이 뭐지? 아, 누군가 당신을 죽이는데 엄청난 많은 금을 내걸었대요. 온 도적 길드가 이 일에 끼고 싶어해요. 여기서 제국 변두리까지 모든 도적이 당신을 쫓을걸요? 다들 리퍼라 부르는 바로 그 암살자예요. 얘가 암살자 아니야? <laughs> 안 됐네요. 이렇게 좋아 보이는 사람인데. 어쩌면 살아날 길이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글쎄요. 너무 의미심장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쵸?
최대 생명력이 백삼십을 넘으면 리퍼의 화살을 맞고 살아남을 수 있고, 아, 금장을 따려면 백칠십이 넘어야 되겠네. 야, 백칠십이 넘을 수 있어요? 말도 안 된다. 최대 생명력이 백칠십을 넘으면 리퍼를 놀래킬 수 있대. 뭔가 이벤트가 있겠죠? 이거 막 그냥 되는 건 아닐 거야. 쌍검으로 바꾸고. 말도 안 돼. 백칠십이 넘어간다고?
Death comes closer and closer.
여관에서의 밤. 당신은 요동치는 용이라는 외진 여관에서 위안을 구한다.
Can you hear it?
오늘 밤은 손님이 얼마 없다. 당신은 여관 주인과 대화를 나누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른다. 에일을 몇 잔 마신 당신은 주인에게 지금 처한 곤경에 대해 털어놓는다. 여관 주인은 한숨을 쉰다. 나로선 방도가 얼마 없을 것 같네. 여행 여길 찾아올 때마다 치료해주는 거 빼고는 말이야. 여관 주인은 잠시 말을 맞추고 여급에게 에일을 더 가져가라 한다. 리퍼에 대해 묻는다. 그 암살자라면 들어본 적이 있네. 왕들마다 두려워하던 사내였지. 어쌔신 크리드네요. 비록 고향할 여유가 되는 이는 별로 없다만 그에게 쫓기는 게 맞다면 자네는 끔찍한 위험에 처해 있는 걸세. 과연 리퍼에게 명령을 내릴 만큼의 그 말을 가지고 있는 자가 누구겠나. 황제 말고는 없을걸. 황제가 날 죽이려고 그러나 보다. 차스, 차스리님 안녕하세요. 이거는 네, 티알피지랑 카드 게임이랑 예, 뭐냐 액션이 합쳐진 핸드 오브 페이트의 후속작입니다. 핸드 오브 페이트 투. 여관 주인의 과거에 대해 묻는다. 한때 위대, 위대한 마법사였지. 국왕을 위해 일했었지. 거짓말 치네. 어, 진짠가? 간단한 치료 주문 중에 다른 것을 외웠는데 매달리게 됐네. 다 떠, 여기 떠나면 떠났다가 딴 데 가야 되잖아. 동짓날. 오! 동짓날. 동짓날. 어? <laughs> 아무것도 없어.
You should be more careful, given the price on your head.
도적무리. 그림자 속에서 수상한 인물들이 나와 가는 길을 막는다. 제국이 내놓은 몫에 꽤 후한 상금을 걸었다. 모험가여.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쟤들 죽이고 최대 생명이나 올려줬으면 좋겠네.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고. 이런 애들이 가장 먼저 죽지 않습니까? 버프 주세요. 아이고. 어딨어? 어, 아파. 어, 얘들 좀 타이밍이 빠르다. 때리는 타이밍이. 조심해야겠는데? 버프!
방패가 나을까? 쌍칼보다? 너무 많이 맞았지 지금. 얘들이 공격 속도가 좀 빠르다. 맨날 야만인과 싸우다가 오랜만에 도적이랑 싸우니까 타이밍 맞기가 좀 힘들가, 힘든 것 같아요. 놈이 오고 있다. 아, 무기고. 좋아요. 어, 겁쟁이의 파멸 딱 나왔네. 잠깐, 쿠바락의 응시 능력만 봅시다. 북부인 콤보의 모든 공격을 방어하면 공격자를 냉동 상태로 만들어. 와, 좋다. 세 번을 막으면 유황, 유황과 encounter를 마친 후 획득 카드를 줍니다. 와, 좋다. 겁쟁이의 파멸 가져갈게요. 겁장의 파멸 먹었다. 어, 식량 감사합니다. 당분 식량 걱정이 없겠네요. 젊음의 폭포다. 이거 성공해야 돼, 여러분. 이거. Yes. 왜냐면 이거 젊은 물약 주고 이따가 여성 만나면 여성, 여성 카드 넣었나요? 늙은 여인? 모르겠네. 물자 획득, thank you.
I'm hoping this process will teach you something. Something about how the game is crafted and how the rules abide.
자랑한다. 젊음의 물약이다.
Perhaps something about sleeping gently while deadly assassins are on your tail too.
잡화점이다. 명중이라는지? 아, 갬빗의 너비를 넓혀준다. 능력만 봅시다. 복수의 자매는 바람의 희귀는 식량 업, 충-, 충분해요. 장비 판매? 떠납시다. 사당이다. 사당, 사당, 사당. 십일. 십일이면 뭐 여유 있네. 아니 <laughs> 다 굴려. 삼 이상씩만 나오면 돼. 망했는데.
It seems unfair that curses should be removed so easily.
아, 얘는 저주를 없애주는 남자인가 보다.
If Callus still plays the game in the old style, this will give you an advantage.
괜히 넣었네요. 또 여관에 왔어? 리퍼를 본 사람이 있대. 치명적 화살 쏜, 쏜다더군. 절대로 빗나가지 않고 갑옷과 방패를 뚫는데.
식량 감사합니다. 어, 식량 엄청 많이 주네.
History and time work in strange ways.
식량이 엄청 많아요.
I'll forgive you visiting such an amateur.
아, 카드 는 게 지금 무효가, 무효가 된 게 너무 많아. 검의 함정.
Until now, you had no idea what true power was.
당신은 창고를 어슬렁거리는 도적들과 충돌을 피하려고 버려진 창고로 들어갔다. 갑자기 머리 위로 뭔가 움직이는 것을 느낀다. 거대한 거미가 불쌍한 무언가를 포식하고 있다. 어우, 소름 끼쳐. 당신은 튼튼한 지붕보 위로 올라간 뒤 움직이지 않는 고치를 향해 조용히 다가간다. 딜러가 세력 특성을 지닌 장비 카드를 뽑습니다. 금화랑 능력이랑 능력 저거 뽑자. 뿔. 금화는 금화도 괜찮다. 금화랑 뿔 근처에서 멈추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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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사기꾼 한 번 더. <laughs> 너무 금방 멈췄어. 뿔 아이. 아, 뿔 했으면 저거 뚜껑 먹는 것 같던데. 자파점. 먹을 게 없어. 도적무리 또 만났네요.
Assassins. I'd hate everything they stood for if it wasn't for their occasional usefulness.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우리 도적무리들. 아싸 아싸 아싸. 도적을 죽이면 죽일수록 우리들이 공격력이 올라가는 게 있는데 명성을 먼저 더 올려야겠죠, 빨리. 이십이였나요, 명성이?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어우, 얘들 그 타이밍이 좀 이상해. 어! 어. 쌍칼 찌르기. 맞았나? 아우, 씨, 필살기를 쓸. 아우, 씨, 야, 너무하다. 어, 야, 큰일났다. 아, 팔 아파. 다다다.
이야, 아프겠다. 오케이. 식량 주겠죠? 치료, 치료할 방법은 많아요. 카드도 있고, 명성, 무기, 한손 최대 생명. 아, 잠깐만. 당시, 당신이 한손 생명력, 한손 무기를 착용했다면 이십의 최대 생명력이래. 야, 이씨, 잠깐만. 이거 얻어야 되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손 무기의 최대 생명력이래. 이십이나 준대. 끌려간 아이는 식량 있어야 되나? 물자.
Children are always the ones to suffer most. They have an excess of capacity for it.
강철 몬스터 카드를 두 장을 육십 초 안에 치우세요. 빨리 해치워야 되니까 도끼로 바꿉시다. 아, 좋아, 알겠지. 잠깐만, 성공. 장군이 추가됐다. <laughs> 아, 어렵네요. 멜라클립스. 멜라클립스 퀘스트. 스토리를 진행하는. 제국군이 왜 자꾸 아이를 납치하는지 모르겠어요. 유도탄, 유도탄 발사하는 애. 아이씨. 됐어. 깬 거 아니야? 한 두 마리 나온다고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남은 부패한 자가 가래 끓는 소리를 내며 쓰러진다.
탐험한다. 대성공! 아, 야, 지금 내 걸렸어. 아, 봤지만 찾았죠, 대성공을. 밧줄, 하수구 천장에 구멍이 있고 밧줄 매달려 있다. 당긴다. 날개를 찾는다. 대실패가 또 있네요. 이거. Yes, 봤어요. 출구를 찾던 도중 토피스타 같은 상자 발견한다. 짚는다. 아, 물자다. 멜라크립스가 연철문으로 당신을 부른다. 내가 착각한 게 아니라면 난 절대 착각 따위 하지 않아. 어떻게 날 의심할 수 있어. 이 문은 곧장 요새하는 유명할 거야. 이것은 지하 저장고다. 술병과 절인 야채, 커다란 철창이 흔들리는 불 아래 드러난다. 철창 안에는 사라진 마법사 아이들이 있다. 그들은 방 한가운데서 누더기만 걸치고 서로를 꼭 끌어안고 있다. 세상에나 뜨겁잖아. 그는 길쭉한 금속도구를 당신 손에 쥐어주고 물러난다. 당신이 잘못을 뭐 뜨겁지 않은데? 따본다. 빰. 어, 이거 어렵네요.
Patience.
빰.
Do not move too quickly, for haste breeds only failure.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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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어렵다. 뭐가 이거, 이거 뭐 있지 않는 이상
Poorly done. You must harness your will and find the quiet stillness inside you.
하기가 힘들 것 같아. 팔랑그스. 다시 따본다. 빰, 빰, 빰. 아우! 야, 노란색, 은색이라도 할까? <laughs> 몬스터가 자꾸 추가되는데? <laughs> 땀, 땀, 어! 너무 많이 추가되는데, 지금. 강철에다가 대장에다가 팔랑그스. 이걸로 시간 좀 벌었군. 자, 얘들아. 너희 엄마가 내가 나쁜 사람들을 죽이는 동안 여기는, 너희는 여기에 있거라. 뭐, 만일 우리가 죽으면 너희끼리 알아서 해야겠지만. 병사들 여기서 먼 곳으로 보내는 주문이 있어. 어쩌면 죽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걸 쓰려면 자네 피가 필요해. 피가 왜 필요하죠? 내 피는 안 돼. 섬세하니까. 당신이 혈기 활성하잖아. 피가 줄어들 것 같은데? 느낌이? 그쵸? 자, 대실패만 안 걸면 뭐 룰레트, 룰레트 한번 더 올려, 더 올릴 수 있어요. 이거 뭐 이거 보고 맞추는 거야 이거? 세 장짜리를 세 장짜리를 맞춰야 되나? 아, 야, 씨, 잠깐만, 해도 어떻게 대, 대실패가 <laughs> 머스켓을 노렸는데 강철 다섯 명을 노려야 되겠다.
침입자다! 걸렸네요. 하... 큰일 났네. 전부 쓰러뜨기 일 분 삼십 초? 멜라크립스도 없어? 뭐야 이거 안 떨어? 야 이건 힘들어. 이건 못하는, 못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일 분 삼십 초에 다 써서 됩니까? 보스도 있는데. 멜라크립스 넣지 말아야겠다 저거. 지금 이거 금장 따는데 도움이 안 돼요. 아, 그죠? 다시 해야겠네요. 어... 다시 합시다. 멜라크립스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괜히 쓸데없이 길기만 해가지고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쵸? 다시 합시다. 나중에 합시다. 저거
You may still flee death, perhaps.
도움이 없어. 도움이 안 돼요. 자, 아까 제국군 갑옷은 좋았죠? 최대 생명력 있으니까. 근데 그러면 이제 한손 칼이 필요한데 저걸 쓰려면 음, 아름다운 검, 추기경의 검, 방패를 에이글의 방패.
이렇게 가져갑시다. 환손검을 써야 될 수도 있어요.
Death was aptly named on your last visit. Let us see if you're any the wiser.
저 갑옷을 얻게 된다면. 근데 그 전까지는 쌍칼 좀 쓰기로 하고, 저 갑옷 얻으면 최대 생명력을 늘려, 늘려주는 거니까.
You have powerful enemies. You know that now. But did you know that then?
어, 최대, 아, 최대 생명력인 줄 알았다.
Did the Emperor understand you would destroy him before you even knew yourself?
연금술사. 어, 빨간 거로 합시다. 빨간 거. 빨간 버섯. 빨간 게 필 거야. 다음 빨간 거. 그리고 저번에 빨간 걸 해야지 아마 토큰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빨간 걸 먹고 싶, 빨간 걸로 하고 싶다고 했거든, 저번에. 오케이. 어, 사신을 놀라가, 놀라게 해야 돼. 최대 생명력을 백칠십을 넘게 해야 돼요. 하나 남았지? 아, 야, 이. 됐다. 유레카! 전설의 묘약인가? 최대 생명력 두 개! Yes! 이럴 줄 알았어! 됐어. 좋았어. 토큰까지. 이럴 줄 알았죠, 내가. 잡화점. 도복간의 두 거, 두 거는 이와 오는 다시 던지기. 각 지도를 시작할 때마다 십오 금화를 걸어 당신의 최대 생명력으로 레벨 깨는 가장 승리할 금화를 펠빈의 호의는 됐고, 겁쟁이 팔 제약공, 아, 제약공 사야 되는데. 그래서 떠난다. 동짓날, 동짓날 괜히 넣었나 보다. 축복을, 축복 카드가
Good luck taking this token from me.
수명을 요청한다. 예, 오, 야, 이거 깨겠는데? 늙은 자인 따봉. 백사십이에요.
Put a big enough price on a man's head, and you'll find every weevil crawls out of the woodwork in order to claim it.
도적무리. 한손검 할까요? 한손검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깨겠다, 야. 이거 운빨이다. 운빨 게임이야. <laughs> 운만 터지면 돼. 우리가, 우리가 모은 카드만 잘 덱만 하면 실력으로 깰 수 있어. 아, 왜, 왜, 왜 도끼예요?
You lot hardly
큰일 났네. 빗나간단 말이야. 일 점. 일 점 확률로. 마무리는 백 퍼센트 무적 시간이 아니네. 어우, 야야. 한 맵, 첫 번째 맵에서 사신이 백사십 만들었는데 삼십만 만들면 되지. 갑옷이 아까 최대 이십이고 이벤트만 하나만 잘 떠주면 녹이고. 이거 좋아, 좋아, 좋아.
Some weapons, this one included, require a great hero to carry them.
겁장이 우선 먹고 행운 방치된 검으로 바꿀게.
Once again to the tavern.
영원에서의 밤.
Once again to await your fates.
다 일직선이야. 뭐 이, 지도가 이럽니까? <laughs> 외길이에요. 아, 식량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식량, 식량이, 식량이 고팠거든. 아, 그래도 나 이거 또 나왔어? 나 빼, 안 뺐어요, 내가? 미치겠네. 내가 안 뺐어, 이거를? 아까 뺀다 그랬는데 내가 안 뺐나 보다. 아, 아, 이거 큰일 났네. 어, 뭐야, 성공했어. <laughs> 아, 암울한데? 아니야, 더, 이거 깨야지. 다시 하면 안 되지. 백사십이 얻었는데, 첫 맵에.
나가자 그냥. 빰, 빰.
Even when things appear impossible, they can be mastered. Keep practicing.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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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합시다. 밑에. 아우, 저것도 어렵네. 이것도 어려워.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진짜.
Breathe, you have done well.
아, 지금 힘들어. 뺀 줄 알았는데.
I am not a vain man. You must appreciate that the game, this game, has been my focus for more years than I can count.
아, 다 됐어. 대, 대실패만 걸려. 미치겠네 진짜.
I have a certain pride regarding